네, 충팔에서 충팔입니다. 장이 끝났습니다. 장이 끝났고 외국인 기관 매수세가 엄청나게 들어와서 오늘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분 좋은 하루가 됐습니다. 여러분, 기분 좋은 하루가 됐고요. 주목할 점은 코스닥 쪽으로 2,800억의 어마무시한 금액으로 외국인이 들어왔다라는 거. 코스닥이 꽤나 많이 올랐습니다. 올랐고 오늘 오전에 원자력 관련 주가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 두산에너빌리티 말씀드렸죠. 두산에너빌리티가 무려 6% 가까이 급등을 했습니다. 6% 가까이 급등을 했고 이 충팔이는 한전기술을 택한 터라 뭐 어쨌거나 오전에 2%가량의 수익을 보고, 네, 한전기술을 95,000원에 재매수했습니다. 재매수했고요. 네, 내일 역시도 오늘과 비슷한 흐름을 보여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같은 생각이 들고 두산에너빌리티 좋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말 그대로 대장주입니다. 대장주, 원전 관련주 중에 대장주다 보니까 먼저 선빵으로 치고 나가죠. 치고 나가고 여기에서 한전기술, 한전산업, 뭐 기타부타 뭐 짜질구리한 종목들은 얘기하기 싫습니다. 예, 큼직큼직한 종목들을 건드리는 게 맞다라는 얘기를 다시금 또 해드리고 싶고요. 뭐 오늘 전반적으로 고루고루 잘 올랐고 SK하이닉스 3% 이상대의 급등도 보여줬고요. 삼성전자도 뭐 빨간불은 켜줬는데 아직까지 스멀스멀 불을 떼고 있는 분위기 같습니다. 불을 떼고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도 나쁘지 않아요. 삼성전자도 오늘 못 올랐던 거 내일 충분하게 2% 이상의 급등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말씀드리고 싶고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대형 종목 중에 넥스트장에서, 오전 넥스트장에서 꽤나 움직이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때 수익 실현하는 거 괜찮다는 말씀을 다시금 제가 또 드리고 싶네요. 드리고 싶고 앞으로 한동안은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미국에 가 있죠. 미국 가서 어떤 세일즈를 하고 올지 모르겠지만은 여기에서 원전에 2억만 나와도 엄청나게 파괴력이 보여줄 것이다. 파급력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한번 지켜봐 보시고 저도 전량 한전기술에 매수를 다시 들어갔기 때문에 주의 깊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충팔 LS의 충팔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하고 맛있는 퇴근하셔서 맛있는 저녁들 기분 좋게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